사 회 말 케이티 위즈 공격 이 번 타자 중견수 배정대.
와! 자, 우리 빅토리가 일 층 내야에 올라가서 여러분들 파울볼을 잡기 위해 갔는데 빅이 왜 여기 있어? 자, 자기 자리에 올라가서 이제 파울볼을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리듬 타면서 아주 빅이 아주 그냥 돌아다니면서 로하스! 또리가 홈런공 주스로 가고 있어요. 또리가. 아, 또리 카메라 한번 잡아요. 또리, 또리. 홈런공 주우러 가고 있어요. 홈런공을 주었어요. 또리! 단독샷!
우리는 케이티 위즈.
외야에서 또리 강, 백, 호! 또리 외야에서 준비!
케이티 위즈 강백호, 케이티 위즈 강백호, 승리를 위하여.
호! 호, 좋아! 아, 또리 좋아요! 또리 한 번 더!
위즈 강백호, 케이티 위즈 강백호, 승리를
아, 또리 좋다!
오 번 지명타자 유한준.
또리는 저렇게 지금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유한준 선수 박수 치면서 안타를 쳐주세요! 쳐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빅토리 점프! 우! 자, 케이티위즈 비상 이공이오 선물을 드릴게요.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바로 채팅창을 확인해 주세요.
황재균, 케이티의 황재균 파이팅!
응원단장 빛과 함께. 자, 발 돌려, 발, 발 돌리기. 와우!
황재균, 케이티의 황재균 파이팅!
와우!
케이티의 승리 위해 황재균 파이팅!
누구? 황재균 박수!
승리를 위하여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 케이티를 응원해.
팔 번 타자 포수 정성우.
We are 케이티 위즈. 마법 같은 힘으로 우리 모두 해낼 수 있다. 케이티와 함께라면 나가자, 이기자, 우린 케이티 위즈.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누구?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이거는 진짜 안타예요. 이건 진짜 안타예요. 이거는 진짜 안타예요.
케이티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장성우.
구 번 타자 유격수 심우준.
우리 모두 케이티 위즈 이야이야오 하나 되어 케이티 위즈 이야이야오 승리향해 케이티 위즈 이야이야오 거침없이 케이티 위즈 이야이야오.
자, 우리 또리는 아까 로아 선수 홈런볼을 주운 이후로 푹 쉬고 있어요, 지금. 쉬어, 쉬어, 쉬어. 심우준 안타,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안타 쳐줘요. 홈런도 좋아요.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 안타를 쳐주세요.
쳐주세요. 안타
안타 쳐줘요.
홈런.
홈런도 좋아요.
어떻게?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 바로 지금.
안타, 안타, 안타. 응원의 박수. 자, 풀카운트 양손 머리 위로 파이팅! 오, 파이팅! 오, 파이팅! 오, 파이팅! 박수 치면서 조용호 안타! 조용호 안타! 다시 한번 목소리 모아서
승리 위해 나타났다 케이티 조용호. 승리 위해 달려간다 케이티 조용호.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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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누구? 조용호! 를 때린 배정대! 자, 우리 열심히 뛴 로아 선수 응원의 박수!
박경수 화이팅! 박경수 화이팅! 수 박경수 K T K 역전승을 위하여 응원합니다. 다 같이 오른손 왼손 모아서 츠 영 원 하 라 하나된 목소리로
K T V 영 원 하 케이티
영원하리. 지호지아님,
엔씨 다이노스의 수비루수에 있습니다.
쭈님, 여신님,
삼 루수 칠 회 말 케이티 공격 칠 번 타자 삼 루수 황재균.
우진님, 서혜진님. 자, 저희가 여러분들 보이는 한도 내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아, 빅 보고 싶어? 빅, 빅. 자, 지금 어떤 분이 빅 보고 싶다고 여기 팻말을 들었어요. 자, 카메라로 지금 빅 나가고 있죠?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뭐 스케치북에 뭔가를 써주시면 우리가 최대한 하려고 노력하니까, 양희둥이 엄마님 조금만 더 화이팅 있게 목소리 모아서 안타를 쳐달라고.
케이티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장성우 케이티 위즈 케이티 위즈 케이티 위즈 승리를 위해 다 함께 외쳐 케이티 위즈
와우와 박수 치면서 박수 치면서 다 같이 응원의 박수!
날려버려 심우준 케이티 위즈의 승리 위해
케이티 위즈의 라라라라 케이티 위즈 심우준,
날려버려 심우준 케이티 승리 위하여 심우준.
다같이 박수 치면서 심우준 안타, 심우준 안타, 심우준 안타, 심우준 안타. 박수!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쳐줘요. 홈런도 좋아요.
어떻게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 안타를 쳐주세요.
쳐주세요. 안타!
안타 쳐줘요.
홈런!
홈런도 좋아요. 가슴이 뻥 뚫리게.
어떻게?